안녕하세요. 3D 운전게임 운전기술 편작품 제작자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네, K7은 저번에 알려드렸고요. 네, 이번 알려드릴 소식은, 네, 광화문광장 추가 얘기했고요. 이번 추가된 것은, 네, 드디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추가될 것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I don't know what you want.
네, 주차장으로 한번 가보죠.
Let's have a bit of fun till I downfall.
네, 주차장은 쭉 가면 나옵니다. 아직 추가는 안 했고요.
My love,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
설날 때, 아니 추석 때 추가하겠습니다. 오, 계속 박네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여기가 드디어 주차장인데요. 네, 한번 주차장으로 들어가 보죠. 네, 일단 여기로 쑥 들어가면, 네, 주차장이 나옵니다. 네, 오, 부닥치네요, 길게. 네, 주차장이 꽤 큽니다, 여기는. 네, 일단 한번 돌아보죠. 네, 주차장 NPC 차량도 보이고요. 네, 그리고 쭉 가보겠습니다. 어우, 저기 올라가는 곳이 보이네요. 올라가 보죠. 네, 근데 안 올라가, 네, 일단 조금 더 탐방하다 올라갑시다. 네, 일단 여기에 계단이랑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다시 돌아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죠. 네, 오, 여기 저 조그만 거 저거 부닥치기 쉽네요. 네, 다시 돌아가지고 올라가 봅시다. 저쪽은 나가는 길이고, 네, 저 위로 가면, 네, 2층이 나옵니다. 네, 2층도 다 똑같습니다. 이런 거랑 좀 지루할 수도 있지만 그냥 T자형 주차 연습하는 건 제 기억이겠네요. 네, 이렇게 올라가시면, 네, 다음 층이 나옵니다. 여긴 주차 차량이 없네요. 네, 다시 위로 올라가 보면 또 나옵니다. 이 주차장이. 네, 꽤 높습니다. 네, 하나 더 나오고요. 이렇게, 네, 도시전경 예쁘네요. 옆으로 보이는. 네, 여기에서 상황극도 찍고 이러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지하 주차장 추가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추가한 겁니다. 네, 지상이네요. 그것도 지상 몇 층이냐. 네, 어쨌든 층이 꽤 있네요. 오. 네, 돌아서 가보죠. 네, 이쪽으로 가시면 나옵니다. 한 번 더 돌게요. 심심해서. 네, 여기 과속방지턱 있고요. 오, 또 부딪혔네요, 저. 네, 오. 저거 왜 이렇게 저 네모난 거 왜 이렇게 많아. 네, 다시, 네, 과속방지턱 넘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네, 마지막 층이 나옵니다. 네, 마지막 층은 옥상입니다. 네, 옥상에는 이렇게 생겼네요. 도시 전경 예쁘네요. 네, 오, 또 부닥쳤네요. <laughs> 몇 번이나 부닥치는 거야. 네, 이렇게 다 됐고요. 이렇게 이거 지상 주차장이 있습니다. 오, 진짜 근데 건물 높이서 보니까 멋지네요. 네, 근데 비율이 안 맞네요. 좀 줄여야겠어요, 주차장 크기. 네, 크기가 비율이 안 맞네요. 사람에 비해서 너무 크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지상 주차장을 탐방해 봤는데요. 네, 이 지상 주차장은 추석 때 광화문 광장과 K7과 함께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안 눌러도 되고요. 어쨌든 저는 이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만!